나 때문에 밤샜구나.
아, 왜 벌써 나와? 좀 더 쉬다 나오라니까.
됐어, 괜찮아.
야, 힘들면 그냥 힘들다고 얘기해. 괜찮다고만 하지 말고.
괜찮다고.
뭐 커피 사다 줘? 디카페인은 괜찮다며.
여자친구한테 배우는 게 맞네. 이따 커피는 내가 살게. 주임님, 이것 좀 제출해 주세요.
네. 아, 네. 아, 이게 그러니까 이거 지금 올리려는 건 아니고 그냥 준비만 임시 저장만 해놓으려던 건.
응, 출근했어요? 좀 괜찮나?
대표님 혹시 채용 공고 내실 건가요?
아, 그거 혹시 몰라서 하나 그냥 준비만 해놓으라고 했어요. 이력서 좀 받아놓으려고.
제 자리에 사람 뽑으시는 거예요?
당장 뭐 뽑는다는 건 아니고요. 변호사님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니까.
그러니까요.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왜 벌써 그러시는 건데요? 저보고 나가라는 뜻인가요?
아니요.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걱정돼서 그러는 거예요.
저 아직 일하는데 문제 없고요. 문제 생기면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그때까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